히브리서 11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히브리서 11장 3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당신의 세상을 만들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과 제목은요, 사실은 충격적이고 도전적인 내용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지를 간략하게 정해주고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세상을 창조해 나갈 것인가를 보기 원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한글 킹제임스 버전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글 킹제임스로 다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깨달으니 보이는 것들은 나타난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들이 지어졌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이 아니라 세상들이죠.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지구를 창조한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헬라어 원어는 이 세상들이란 말이 헬라어로 아이온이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온은요, 세상들, 다시 말하면 복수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것이에요. 다윗의 세상이 있었고 아브라함의 세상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각 시대마다 각 사람들의 세상이 있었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각 사람이 믿음으로 자기 세상을 자기의 믿음으로 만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세상을 창조해 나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여러분의 인생은 운명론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각자의 세상을 믿음으로 재창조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신의 세계를 재창조해 나가는데 어떻게? 믿음으로요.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모세는 각자의 세계를 재창조해 나갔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믿음으로 여러분의 세계를 재창조하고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믿음으로 우리 각자의 세상을 만들어갈 것인가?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것을 살펴보기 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다 알고 있죠. 우리는 그것이 무에서 바로 세상을 창조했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생각해 보면요, 정확하게 말하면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이 보이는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영적인 원리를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세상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볼 수 없었지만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이 보이는 세상을 창조했음을 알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것들은요, 과거에는요, 그 눈으로 볼 수 없었던 것들입니다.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눈으로 보지 못했던 것들이 지금은 현실이 되어서 우리가 그것을 다루고 즐기며 또 만지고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 당시에는요, 바로 믿음으로 그것들을 준비했고 그로 말미암아 실제가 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중요한, 여러분의 세상을 말할 때 중요한 원리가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이 보이는 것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이 이렇게 말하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은 내가 바라는 것, 아직 실제가 되지 않았지만 내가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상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실상으로 만드는가? 히브리서 11장 3절에서요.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란 말이 나와요. 이 지어졌다라는 말을 할 때 그 지어졌다는 말이 영어로는 프레임입니다. 이 프레임은 헬라어로 카타르티조라는 말이에요. 카타르티조는요, 수리하다, 완성하다, 수선하다, 회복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세상을 지어나가기 위해서요, 프레임을 다시 짜야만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프레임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의 프레임을 만들지 못할 때 종종 정치에서요, 그 프레임에 갇히면 나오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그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프레임을 다시 말씀에 근거하여 만들어 나가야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세상을 창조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재창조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 프레임이 어떻게 만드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히브리어로 이 프레임이라는 말은요, 예찌에르란 말이에요. 시편 103편 14절을 보니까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체질이라는 말이 영어 성경 보니까 our frame이죠.
체질, 다시 말하면 우리의 뼈대와 우리를 만들고 있는 그 프레임은요. 프레임은 예제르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이 예제르라는 말이 뭐냐면요, 상상이라는 뜻이에요. Imagination이죠. 우리는 우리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의 상상 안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말씀에 근거하여 프레임을 짜야 한다는 거예요. 틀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믿음으로 우리는요, 우리의 세상의 프레임을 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원하는 바로 우리의 세상을 창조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프레임, 이 틀을 만들어 놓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상 안에서요. 욥이 왜 고난을 받은지 아십니까? 욥은 큰 시험을 받았고요, 곤경에 처했었습니다. 근데 그가 곤경에 처했던 원인을 말할 때 욥기서 3장 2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무슨 말이에요? 그가 이미 그것을 생각하고 있었다고요. 상상 안에서 그것을 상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실제가 되었다는 거예요. 왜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죽었어요. 근데 그 죽은 이유가 뭐예요? 예레미야 6장 19절에 보니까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그렇게 상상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죽는 것을 상상하고 죽는 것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한 것, 그들이 상상한 그 프레임이 이 땅에서 죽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은 믿음으로 바란 것들의 실상이 되어서 그것이 이루어졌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여러분의 상상력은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결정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돼요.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는 상상해야만 합니다. 바른 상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지 나의 틀을 만들어야지, 말씀의 근거에서 나의 틀을 만들어야지 나의 세상을 창조해 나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치유받은 자신의 몸이 아니라 아픈 자신의 몸을 상상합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에 근거하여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에 근거해서, 인터넷에 근거해서 내가 몸이 지금 이런 상태네? 그럼 나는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야 하면서 부정적인 진행 과정들을 그들은 상상하고요. 그 틀을 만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그 틀이 실제가 된다고요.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상처와 내가 치유되지 못한 어떤 몸의 질병을 발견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은 말씀에서 내가 본 것이 아니야. 그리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이 이렇게 말하네 하면서 말씀 안에서 상상력으로 내가 달리고 뛰고 푹 자며 통증이 떠나가고 그리고 건강해지는 것을 내가 보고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에요. 프레임을 짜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없다면 현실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 축복합니다.
상상하십시오. 말씀에 근거하여 여러분이 원하는 바를 상상하고 그것이 실제가 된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자식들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상상력을 동원해서요, 밤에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십니다. 이렇게 많은 별처럼 너의 자손도 이렇게 많아질 거야 라고 했더니 갑자기 아브라함 머릿속에 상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상상이 되니까 그 상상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공의로 여기시고. 근데 그렇게 믿게 되는 원인이 뭐예요? 상상인데 그 상상은 이제 프레임이 되는 것이죠. 그 프레임이 되고 그 프레임은요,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의 결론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혈루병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어요. 그리고 상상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가복음 5장 28절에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생각했어요? 어떻게 상상했어요? 내가 옷자락만 만져도 난 치유될 거야 라고 상상했다고요. 그 상상이 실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에 근거하여 상상하십시오. 그리고 그때 여러분은요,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세상을 창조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또한 상상할 때 말씀에 근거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 말씀이 뭐냐면 오늘 히브리서 11장 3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었다고 얘기하는데 이때 말씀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레마입니다. 로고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는 로고스였어요. 그러나 뭐예요? 헬라어로 이것은 레마예요. 우리 인생을 창조해 나가는 것은 레마의 말씀이라고요. 믿음의 조상들은 하나님의 레마를 받아들였고 그 레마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 세를 고치고 자기의 세상을 만들어갔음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하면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영에 직접 말씀하셨던 그 레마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해요. 근데 그 말씀이 레마라고요. 여러분이 레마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레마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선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선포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선포와 함께 프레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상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말할 때 그것이 프레임이 만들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이제 여러분의 세상을 창조해 나가는 인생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이 믿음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현금과 같습니다. 믿음은 써야 돼요. 믿음은 통장이나 지갑, 호주머니에 있는 그 돈과 같아요. 만약 여러분이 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 돈은 여러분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은 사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용해야 돼요? 우리가 말함으로. 우리가 말함으로 프레임을 만들어야 한다고요. 열왕기상 17장 1절에 보면요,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자신의 말의 힘을 아는 사람입니다. 민수기 22장에서 발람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많은 사람들이 부탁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발람의 말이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말이 강력합니다. 그 여러분의 말은 여러분의 삶을 형성합니다. 여러분의 프레임을 만듭니다. 그러므로 바른 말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다음에 동물들을 만들고 아담에게로 이 모든 동물을 이끌어 오십니다. 그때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붙여주죠. 그 이름은요, 그 동물이 바로 어떤 존재가 될지를 결정해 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담이 지어진 그 이름 안에, 그 이름이란 말 안에 그 동물의 운명과 목적이 프레임이 잡혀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로 언어는 중요하고요. 그 언어에는 능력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미래의 틀을 잡고 싶다면 여러분은 레마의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해야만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에 보니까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한다라고 얘기하죠. 믿었다면 말하십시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부활한 다음에 제자들이 물고기 잡으러 갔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아요. 밤새도록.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셔갖고요, 멀리서 말씀하시죠. 얘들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하면 잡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물 던졌더니 고기가 잡힙니다. 밤새도록 바다에서 헛수고했어요. 거기다 한두 번 그물을 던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물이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고기들이 다 떠났다고요. 거기 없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거기에 던지래요. 근데 물고기가 많이 잡혔다고요. 도대체 물고기가 왜 갑자기 잡히게 된 것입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오른쪽에 던지면 잡힐 거라고 거기에 대한 프레임을 만들었다고요. 그 프레임 안에 그 물고기들이 갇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는 바를 얘기할 때 그 프레임 안에 그 믿음은 실제가 되고 여러분이 상상하고 말했던 것들이 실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자신의 세계를 재창조해 나갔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기에 믿음으로 그들은 상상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레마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도 말씀을 근거로 상상하고 말씀을 선포함으로 여러분의 세상을 믿음으로 만들어가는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 11장 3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바로 각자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세상을 만들어가냐면 말씀을 근거로, 레마의 말씀을 근거로 내가 상상하고 또 선포함으로 우리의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낭망하고 슬퍼하고 세상의 인포메이션에 의해서 흔들리는 자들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근거로, 특별히 레마의 말씀을 근거로 내가 상상하고 그리고 말씀을 선포함으로 우리 각 사람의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풀어지고 하나님이 보기 좋았다고 하는 그 놀라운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